울진으로 가는 길, 박순희는 차분한 설렘 속에서 눈을 떴다. 오늘은 그가 사랑했던 울진으로 가는 날이었다. 이른 아침, 안개가 자욱한 거리에는 낮게 깔린 해무가 바람에 실려 마을로 스며들었다. 그것은 마치 그의 마음속 불안과 두려움이 바다로 흘러가듯 사라지는 느낌이었다. 박순희는 상쾌한 바람을 맞으며 집을 나섰다. 차창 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점점 더 익숙해졌다. 푸른 산과 끝없이 펼쳐진 들판이 이어지며 그의 마음은 풀려가던 실타래처럼 차분해졌다. 차가 출발하자마자 그는 얇은 담요를 덮고 눈을 감았다. 빗방울처럼 스치는 기억들이 그를 찾아와 마음속 깊은 곳을 두드렸다. 가정에서의 차가운 시선과 무관심이 불안한 파도로 밀려들었다. 그러나 곧이어 경희의 미소가 그에게 안식처가 되어 주었다. 경희와 함께했던 그 작은 집, 그리고 그곳에서 울진 바닷가를 바라보며 둘이 걷던 길들이 눈앞에 선명히 그려졌다. 드디어 그는 울진에 도착했다. 차에서 내리자 찬 공기가 코끝을 찌르며 닿았다. 오랜만에 마주하는 바다는 그의 마음을 더욱 푸르게 만들어 주었다. 바다 위로 번지는 햇빛이 그의 마음을 따뜻이 감싸며 새로운 시작을 축복하는 듯했다. 그는 마을 어귀까지 걸음을 옮겼다. 낡고 허름한, 그러나 정겨운 그 작은 집 앞에 서자 마음이 울컥하며 차올랐다. 안으로 들어서자 경희가 준비한 따뜻한 차향이 집안을 가득 메웠다. 와, 여기까지 오느라 힘들었지. 경희의 다정한 목소리가 다가오며 그를 맞아주었다. 그들은 오래된 친구처럼 새로 단장이 된 집에서 하루하루를 소중히 보냈다. 박순희는 이제야 비로소 진정한 안식을 찾은 듯한 느낌이었다. 바다가 주는 평화가 그의 삶을 감싸고 바람이 그를 자유롭게 해주었다. 그의 눈에 뜨인 경희의 미소가 더욱 밝아졌다. 그녀와 함께하는 매일매일이 꿈 같았다. 어쩌면 이런 꿈에서 깨어날 필요 없이 계속될 수 있을지도 모르는 삶이었다. 그렇게 또 하루가 흘러갔다. 창밖으로 보이는 바다는 여전히 푸르렀고 그 풍경은 박순희에게 이렇게 속삭이는 듯했다. 이제는 마음껏 행복해져도 좋겠지.